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온 케빈입니다. 자, 제가 이번에는 이재명 관련주 또 들고 왔습니다. 자, 시장이 난리입니다. 난리. 지금 아주 쌩 난리예요. 난리. 왜? 지금 정치 테마주밖에 움직이지가 않아요. 우리가 평소에 들고 있던 종목, 뭐 대형주 다 빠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만 그래요? 아닙니다. 미국, 홍콩, 중국, 일본, 대만, 뭐 유럽 다 지금 증시가 폭락하다 보니까 재미가 없어요. 재미가. 자, 그런데 유일하게 지금 재미를 보는 게 어딥니까? 바로 이 정치 테마주입니다. 사실 이 정치 테마주는 평소에는 굉장히 위험하고 리스크가 크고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쉽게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시장은 달라요. 지금의 시장은 이 정치 테마주 아니면은 손가락만 빨고 내 계좌가 박살나는 것만 쳐다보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은 정신을 차려야 돼요. 정신을. 왜? 정신 차리고 공부해서 이걸로라도 지금 계좌 방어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영상을 준비를 했고요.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 테니까 우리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집중해야 되는 거는 바로 이재명 대표 관련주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정책주들을 우리가 체크를 해야 돼요. 이재명 대표가 좋으나 싫으나 지금은 시장에서 올라가는 거는 이재명 대표 관련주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항상 우리는 유연해야 됩니다. 평소에 정치 테마주가 싫더라도, 이재명 대표가 싫더라도 지금 시장에서 반응이 온다. 그러면 우리가 투자자로서 공부를 하고 대응에 나서야 되는 겁니다. 자, 이 정책 관련주는 제가 한번 정리를 해드렸죠. 이 정치 테마주가 굉장히 많아요. 뭐 조금만 엮이면 그냥 다 정치 테마주로 엮여버리기 때문에 이재명 관련주만 해도 이만큼이 됩니다. 여기에 지금 뭐까지 추가됐어요? 오늘 AI까지 추가가 돼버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 조기 대선이 지금 6월 3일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내일 이제 확정이 될 텐데 6월 3일까지는 시장이 이렇게 흔들릴 때마다 정치 테마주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거 잘 모르면, 정치 테마주 잘 모르면 계좌 박살나는 거 한순간입니다. 망해요. 망한다고요. 그나마 이 많은 종목 중에 우리가 쳐다봐야 될 건 1순위 지역화폐, 웹케시, 코나아이, 유라클 이런 종목들 꼭 체크해야 되고, 그 다음은 일자리, 오픈놀이라든지 원티드랩 이런 종목들 꼭 체크해야 됩니다. 그 다음은 이제 한 저출산 요거 정도 되겠습니다. 꿈비, 아가방 컴퍼니 이런 애들 오늘 상승 나왔죠. 거기다가 AI, 뭐 솔트룩스라든지 이런 AI 종목들 포함해서 좀 체크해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결국 증시는 반등을 합니다. 왜? 그동안 많이 떨어진 것도 있고, 우리 2016년 17년에 박근혜 대통령 탄핵 시기 때 이 코스피 추이를 보면요. 결국 모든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고 국무회의에서 다음 조기 대선이 결정이 된 이후에 주가가 상승이 나왔어요. 그런데 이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한 1, 2주 전에는 주가가 안정이 되는 기간이 필요합니다. 이 기간 때 뭐가 움직인다고요? 바로 정치 테마주가 이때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딱 기다렸습니다. 왜? 4월 4일 탄핵 심판 딱 결정되고 나서 만약에 대통령이 파면이 된다. 그러면은 당분간은 정치 테마주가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 이걸 미리 준비하냐 못하냐가 지금 이 정치 테마주로 수익을 내냐 못하냐, 그리고 이 폭락장에서 계좌 방어를 하냐 못하냐가 결정이 되는 겁니다. 자, 우리 2016년 17년에 한번 경험해 봤잖아요. 이때 문재인 관련주, 안철수 관련주 다 겪어봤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시기가 기회라고요, 기회. 지금이 기회인 겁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는 정보방에서 확실히 말씀을 드렸죠. 자, 날짜 보세요, 날짜. 3월 27일 탄핵이 기각이 되면 주도주 장세가 계속 펼쳐질 것이다. 그러면은 평소에 올라가는 뭐 조선, 방산 계속 올라가겠죠. 기존 정부의 정책의 지속성이 생긴다. 하지만 탄핵이 인용되면, 대통령이 파면되면 정치 테마주 장세가 한동안 펼쳐질 거다. 2016년 17년이랑 똑같이. 근데 우리가 그때 가서 투자해도 늦진 않아. 그러니까 미리 공부를 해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바로 3월 27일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린 지금 계속 공부하고 있죠. 보세요. 지역화폐 정책, 유라클, 코나아이, 웹케시, 뭐 일자리 정책, 원티드랩, 오픈놀, 저출산, 꿈비, 아가방 컴퍼니, 거기다가 지금 뭐 세종시 이전, 유라테크 이런 종목들 지금 다 말씀드리고 있다고. 그것만 하냐? 아닙니다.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게 뭡니까? 타점을 잡는 거죠. 타점 잡아드려요. 보세요. 유라클 4월 1일, 4월 1일에 14,730원에 잡아드렸습니다. 유라클 보시면은요, 지금 3연상에 성공을 하면서 14,000원이었던 주가가 31,000원까지 순식간에 2배가 넘어버렸어요. 이게 포인트입니다. 포인트. 그리고 파면되고 나서 그때 잡아도 늦지 않는다고 말씀드렸던 거, 원티드랩, 코나아이, 대상홀딩스, 꿈비 이런 거 타점 다 잡아드렸잖아요. 4월 4일에 다 드렸던 종목들입니다. 보세요. 원티드랩 7,000원이었던 종목이 지금 보시면은 상한가 10,000원을 넘었고요. 뭐 꿈비 얘도 마찬가지예요. 9,300원에 드렸던 종목이 지금 보시면은 상한가 13,000원을 넘었습니다. 코나아이도 27% 급등 나왔고요. 그래서 여러분 항상 말씀드리는 거예요. 우리 정보방 여기 꼭 들어와 계셔야 돼. 왜? 안 들어오면 망한다니까. 지금 망해요. 시장 다 이렇게 떨어지는데 어떻게 대응할 건데. 그래서 제가 우리 정보방 만든 거 아닙니까? 벌써 15,000명 주말에 엄청 많이 들어오셨어요. 이제 급해진 거지. 왜? 주식 다 떨어지니까. 내가 그렇게 얘기할 때는 듣지도 않다가 이제 막 자기 계좌 박살 나고 정치 테마주 올라가고 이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눈이 돌아가는 겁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아직 기회는 많아요. 그러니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지금이라도 우리 정보방 들어오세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우리 정보방 들어오고 싶다 하시면 오른쪽에 번호 적어놨습니다. 오른쪽에 번호 010-5017-9028 번호로 문자로 숫자 8, 문자 메시지에 숫자 8만 적어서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100% 무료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문자 하나 보내고 들어오시면 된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100% 무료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절대 먼저 전화나 문자 하지 않습니다. 괜히 이런 데다가 문자 보내면은 자꾸 전화하고 그런다. 저희는 절대 전화 안 해요. 들어오시는 방법은 댓글에도 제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요즘에 보면은 이런 텔레그램 방, 정보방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이런 정보방을 조작해서 사기를 치는 그런 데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선별을 하셔야 되는데, 자, 우리 정보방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드래그가 됩니다. 드래그가 되고 있고, 그리고 또 나중에 글자를 수정하면은 여기 이렇게 수정됨이라고 표시가 돼요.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레인보우 로보틱즈로 고쳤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여기 이렇게 수정됨이라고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걸 보고 잘 선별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희는 절대 이런 거 조작하지 않는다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정보방에서는 단순히 종목 추천만 나가는 게 아니라요. 관련 뉴스라던가 시장 소식들, 관련된 자료 꼼꼼하게 올려드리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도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자료들, 공부할 수 있는 소식들 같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정보방만 잘 활용하셔도 주식 투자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없이 수익 내는 투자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많이들 들어와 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